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이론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사주 시간입니다. 오늘 사주 시간의 제목은 자, MC몽이라는 가수에 대해서 오늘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C몽 49세부터 다시 추락하는 사주, 이런 제목을 가지고 오늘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C몽이 한때 아주 우리 한때 그 뉴스의 기사에 많이 올라내렸죠. 군대를 가기 싫어서 이를 뺀 사람이야. 이를 발치한 사람이지. 뭐 치아라고 하는데 치아는 이제 어른들한테 쓰는 말이고, 이빨이라는 건 사람한테 쓰는 게 아니고 짐승한테 쓰는데 요즘엔 다 이빨이라고 합니다. TV의 예능인들이라고 하는 그런 뭐 방송인들, 뭐 개그맨들 와서 이빨, 네 이빨, 내 이빨 하는데 이빨은 짐승, 개나 소나 돼지나 짐승을 이빨이라고 하고 사람은 이라고 해야 되고 어른들한테는 치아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MC몽이 이를 발치해서 뽑은 거지, 군대 가기 싫어서. 그래서 나중에 뭐 대법원에서 무죄는 받고 뭐 어쨌다고 하는데 아주 많은 말들이 많이 있었죠. 자, 그랬다가 MC몽이 이제 이런 스크린에서 사라지는가 했는데 또 어떤 지금 뭐 아주 자기 나름대로의 그 기획사, 자기 나름대로의 지금 뭐 여기 기획인지 뭐 기획사 업무를 뭐 하면서 많은 좋은 일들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기부도 많이 하고. 그 좋은 일입니다. 기부한다는 것은 엄청나게 좋은 일이에요. 전생에 내 업장도 소멸하고 지금의 앞으로 내가 나가서 나쁜 미래에서 나쁜 일이 생기는 것도 막아줄 수 있는 것이니까 기부를 하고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는 것은 아주 좋은 일입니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MC몽이 다시 승승장구해서 크게 아주 불출세, 아주 일약 진짜 아주 갑작스럽게 큰 출세를 하지 않아도 계속 승승장구해서 MC몽이 나중에 연예인들 중에 성공한 연예인으로서 한 획을 긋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사주는 제가 MC몽이나 MC몽 기획사나 지인들한테 받은 사주 아니고 인터넷과 유튜브 상에 다니고 있는 사주입니다. 그리고 이 사주가 MC몽의 사주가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똑같은 생년월일시가 4개가 다 있어도 우리 100명이 똑같은, 통계적으로 100명이 똑같은 사주를 갖는데 사람이 왜 다른 결과값이 나오느냐 하면 그 사람이 심상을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근데 이 사주는 통계가 이제 우리가 이런 사주는 A 부류, 이런 사주는 B 부류, 이런 사주는 C 부류. 그래서 우리가 혈액형 보면 A형, B형, C형이 있듯이 그렇게 해서 사주를 이제 부류로 만들어 놓고 통계적으로 만들어 놨는데, 이 사주가 100명이 똑같은 사주라도 다 살아오는 삶이 틀리고 인생이 가는 삶이 다 틀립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100명이 똑같은 사면 대통령은 한 사람인데 그러면 99명도 다 대통령 되지. 100명이면 똑같지. 전혀 아니에요. 그리고 쌍둥이가 있으면 엄마 아버지 똑같고, 그리고 일란성 쌍둥이는 얼굴도 똑같고, 그 집에 성씨, 그 집에 그 관상이나 부모나 조상님들이 다 똑같아요. 그런데 그리고 태어난 뭐 시간도 시차가 뭐 5분 차에서 2분 차이. 저한테 오신 분 중에 2분 차이가 있어요. 근데 한 아들은 명문대 갔는데 한 아들은 감옥을 갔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것을 볼 때 이것은 통계가 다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지금 이렇게 내가 MC몽 사주를 보더라도 MC몽 사주에 이런 통계를 가졌다라는 거지 MC몽이 이렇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네. 자, 이 사주는 용신을 수로 써야 돼. 수. 살인상생 사주. 살인상생. 살인상생. 응? 살인상생이에요. 살인상생 사주. 이 살인상생은 뭐냐면 이 임수가 편인이야. 네. 그리고 임수가 편인이고 이 밑에 편관. 이게 이게 살, 칠살이에요. 그래서 이 칠살이 인수를 둬서 인수가 나를 생해야 되는 사주예요. 자, 근데 이 사주가 그러면 용신이 뭐가 되겠어요? 네. 당연히 수가 되지, 수. 수가 용신이고, 수를 도와주는 금이 희신이 되잖아. 희신. 금이 희신이 돼요. 자, 금이 희신이 되니까 여기에서는 임수가 나한테는 최고야. 근데 이 지금 초년을 보면은 사음이 남방 화운으로 갔는데 그 후에 경금이 있고 신금이 있어서 그나마 좋어요. 경금이 있고, 그리고 이 기사대운에 29살부터 이 기사대운에 이제 문제가 많이 됐죠. 여기서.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39부터 했는데 39에 30대 중반이 넘어가면서 진토운에 오면서 일어서기 시작했어요. 왜? 여기 보면 신금과 신자진, 신진 수국을 했기 때문에. 신진 수국을 했기 때문에.
그럼 이 사주는 사주가 수가 용신이라는 게 정확하게 딱 떨어졌잖아. 수용신, 수용신이야. 그럼 어떻게 돼? 49부터는 다시 정묘운으로 가요. 자, 여기 보세요. 40, 지금 우리 한국 나이로, 사주 나이로 47살이야. 한국으로 사주로 푸는 나이로. 그러면 49이 몇 살 안 남았죠. 내년 후년. 자, 지금부터 내년부터 병오대운이, 병오운이 오고 정미운이 오잖아. 여기서부터 내년 후년부터 이제 내리막길을 탈 수밖에. 왜 대운 자체가 정묘, 여기 인, 여기 있고 병인 가면 큰일 나죠. 병인 가면 병임 7살에 인신충에 다 절단이 나니까. 그래서 요 운 정묘 병인에 가서 다 내려앉을 수가 있는데, 49, 내년 후년, 그러니까 정미년 27년, 어쨌든 27년부터는 아주 조심을 해야 된다. 자, 통계적으로 이렇게 나온 사주니까 하고, 이 사주를 갖다가 MC몽 네 사주가 그래가 아니고 이런 사주를 가진 사람은 이렇게 운세를 갈 수밖에 없다. 그런데 자기가 심상을 잘 닦고 아니면 도를 닦거나 이런 사람들은 안 하죠. 왜냐하면 내가 평양감사도 자기 싫으면 안 해요. 그러니까 좋은 것이 있어도 내가 사양할 줄 알고, 그러니까 겸손할 줄 알죠. 교만하지 않고. 그러니까 MC몽도 잘 넘어가려면 교만하지 않고 기고만장 하지 말고, 사람이 경거망동 여러 가지로 이렇게 해서 겸손하면 잘 넘어갈 수 있고 괜찮게 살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 MC몽 49살부터 다시 추락하는 사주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